짜자잔! 여기가 로컬 시장입니다. 로컬 시장인데 막 잡다한 거 많이 팔더라고요. 와, 이거 레몬 즙 짜는 것도 있네. 여기 4군이에요, 4군. 와, 저건 도시락통인가, 이거? 보온 도시락통 같은데? 와, 어머, 씨발, 칼도 있네, 이거. 아니, 칼이 그냥 막 바깥에 나와 있네, 이거. 대가리 찍히면 어떡하려고? 야, 도시락 7,500원. 어떻게 열어야 돼? 야, 이거 철제네? 와, 야, 이거, 야, 밥 넣고 반찬 넣으면 땡이네. 와, 이거 진짜, 와, 중학교 때 이런 거 들고 다녔는데. 와, 개쩌네, 이거. 아, 옛날 생각나네, 옛날 생각나, 진짜. 라면. 우와, 이거는 뭐야, 이건. 국쿠야, 국쿠? 쿠쿠가 아니라 국쿠네. 아니, 이거 made in Korea네, 국쿠. 전통 쌀향. 다기능 밥솥, 국쿠. 아, 씨. 개지려버리네, 이거. 국쿠. 와. 야, 이건 뭐지, 이거? 항연 스테인레스 스틸? 항연? 와, 항연 스테인레스가 뭐야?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그래, 안녕. 안녕, 안녕. 야, 이거 뭐 냄비도 팔고 뭐. <clears throat> 이거 얼마야? 12,000원. USA, USA. 와. 안녕. 안녕. 육각 렌치인가? 이것도 판매하고 바늘도 판매합니다. 형님들, 저 이거 만약에 여기서 훔치면 나중에 나 소 훔칠 수 있는 건가? 이거 만약에 지금 여기서 훔친다면? 야, 양말도 파네. 아디다스가 아니라 아디오스. 아디도스. <laughs> 아디도스. 와, 개쩌네. 아디다스인 줄 알고 바로 살 뻔했네. 아, 이건, 야, 이건 뭐냐? 아, 이거 새로 만든 거네. 네 줄이네. 아디도스. 네 줄이네. 아, 이거 개발한 거구나, 이 사람이. 아, 이게 짝퉁 아니라 진퉁이네, 이게.
베트남 다이소가 어쩐지 베트남 다이소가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와, 뭐지? 이런 거 어딨지? 야, 이것도 괜찮네. 야, 우리 형님들한테, 담배 피시는 형님들한테 하나씩 선물해도 괜찮겠다. 별로 왜 안 나오냐? 어? 야, 이거, 야, 어? 이거 라인 곰돌이 아니야? <laughs> 야, 이게 왜 이렇게 뭐냐, 라인 곰돌이가 이렇게 우울하냐? 아니, 선물 받으면 우울해질 것 같네? 아니, 이게 이렇게 맞았나? 아니, 눈이 너무, 눈코입이, 눈이 너무 몰렸는데? 아하. 이거 애들 받으면 좋아하려나 모르겠네, 이거. 그러니까 애가 막 찔겨졌네요. 입 돌아가서 추워서 그런가? 아유, 배트맨도 있네. <laughs> 아니, 배트맨이 악당한테 당했나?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아니, 도라에몽이 삼각형이네. 김밥, 삼각김밥 느낌이네. <laughs> 이거 누가 때려가지고 꿀밤 생겼네, 여기. 얘는 어떻게 생겼네? 얘는 뭐야? <laughs> 얘는 프레스에 눌렸나? 이거 이렇게 넙대대하냐? 와, 그래도 하나에 2,700원입니다. 야, 이거 뭐. 아, 이건 라면인데, 하오하오? 라면 껍데기인데, 이건. 아, 여기서 사시는 분이 있긴 있네. 그나마 요런 건 잘 만들었네. 어? 피카츄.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니, 피카츄가 이게, 얘가 지금 이게 좀 이게 넙대대해진 것 같냐? 피카츄. 손이 네모예요? 아, 그러네. 손이 네모네. 아.
Cái gì? Vô đây. Vô đây.
와, 이거 장난감 많네. 와, 이거 레고도 있네, 형님들. 와, 레고 봐봐, 레고. 아, 자동차 레고구나. 와. 핫도그 상자네.
울트라맨 시리즈. 물총. 어? 안 되네 이거? 밥이요? 밥 집에서 먹고 나왔죠. 왜냐면 식사 방송하면 형님들이 지루해 하잖아. 그래서 저는 언제나 밥을 먹고 나오지. 법가이? 하나에 만동이란 얘기야 이거? 커버가? 이게 커버가 500원? 와,
Ghé xem, ghé lại mà xem anh chị em ơi.
여기는 한 개에 750원.
Xem vô tư cho nhiệt tình, xem cho biết mà xem không nhất thiết phải mua.
와.
Không đâu mà rẻ bằng đây, ở đây bán rẻ không đâu mà rẻ bằng.
와, 이런 데서 구입하는구나 사람들이 전부 다. 야, 뭐야 이거 엉뽕도 있네? 아니 이거 엉뽕인데? 와, 엉뽕 속옷도 있네. 엉덩이 당구째로 막 때렸을 때 저거 끼면은 우습겠다, 우습겠어. 그죠? 양말도 판매하고요. 머리띠. 야, 이건 뭐야? 와, 이런 품목들 사이에 또 타코야기도 판매하고. 아, 야, 붕어빵 있네? 야, 붕어빵 하나 먹어봐야 되나 이거? 여러분들 붕어빵 한국 맛이랑 어떻게 다른가 한번 먹어볼까 이거? 와플에 붕어빵에 이거 뭐 빈대떡인가? 안에 비어있다고요? 하나 먹어보자 여러분들. 이거 체험해봐야 돼.
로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Hello, one. How much?
먹자.
윌람? 아, 하나에 750원. 아이고, 로미 형님 또. 아, 100개 감사합니다. 먹어보라고. 아, 자, 형들 여기 쪼그려 앉아서 먹어볼게요. 쪼그려서. 이런 것도 다 컨텐츠거든, 먹방도. 자, 포장은 이렇게 과대 포장 좀 돼 있고요. 벤탄시장 아닙니다. 붕어는 이게 <laughs> 아, 좀 모르겠습니다. 뭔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사이즈는 좀 손바닥만 하다 그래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피라냐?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베트남 붕어?
형님들 건빵 푸파 대신요, 붕어빵 푸파 해도 될 것 같아요. 속이 있나 없나 한번 끝까지 사찰해 보겠습니다. 아, 요게 속이네, 요거. 안 익은 건가? 속이 없네. <coughs> 맛있다. 음. 음.